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쌀떡 400g, 시판용 사골 한 봉지 500ml입니다. 물 200ml, 대파 흰 부분만 2뿌리, 계란 2개, 국간장 2스푼. 깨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취생들을 위한 요리 2탄 사골 떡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. 자, 대파는 어슷어슷하게 썰어줄게요. 사골 육수를 부어줄게요. 물 200ml 넣을게요. 자, 끓을 동안에 계란을 풀어 놓을게요. 계란을 풀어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팔팔 끓으면 떡을 한 3번 헹궜습니다. 그래서 물에 한 10분 정도 담가 두었어요. 끓으면 떡을 넣어주세요. 자, 파 잎은 이렇게 계란에다 넣을게요. 흰 부분은 또 조금 있다가 끓으면 넣을게요. 떡국에다가. 자, 이건 좀 나중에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떡이 뜨면 거의 다 익었습니다. 파를 넣어주시고요. 또 한번 끓여야 됩니다. 자, 간장을 한 스푼씩 넣어보고 넣으세요. 한 스푼만 넣으면 되겠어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한 스푼 넣었어요. 자기 취향에 맞춰서 간은 맞추세요. 자, 끓었습니다. 자, 계란 넣고는 젓지 마세요.
그리고 후춧가루 조금 넣어줄게요. 자, 계란 익으면 바로 꺼주세요. 김을 살짝 구워주세요. 자, 두 장만 할게요. 자, 김을 공기에 넣어서 이렇게 부수세요.